다같이 박수! 순진한 남자의 승이야 떠나버릴 사랑한다 말은 왜나 돌을 던진 승이야 미운 사내 돌을 던진 승이야 처럼 웃던 얼굴이 미운 승이 미운 승이 얄밉지 않은 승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KBS 1TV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끝나고요. 아주 맛집에서 점심을 먹을까 합니다. 아내가 야 삼식아 밖에서 한 끼는 먹고 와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서, 근데 그냥 맛집이 아니에요. 바로 이찬원님이 맛있는 걸 먹고 우리 뽕 디노쇼에 나온 우리 승인의 가족이 하는 곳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봉평 메밀막국수 고고고. 맛있겠다. 네, 여기가 당산동이라서요. KBS에서 되게 가까워요. 제가 방송 끝나고 오니까 얼마 되지 않습니다. 봉평 메밀 막국수. 사실은 소상공인 여러분이기도 하고요. 제가 무료로 합니다. 강원도 50년 전통이래요. 이 또 권영찬이 강원도 홍보대사 아닙니까? 강원도 영월 상동 구리 출신입니다. 봉평 메밀 막국수 02-2068-1002, 02-2068-1002. 지금은 점심시간 전이라서 우리 직원들 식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묵사발, 보쌈, 돼지갈비 여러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이찬원님이 먹은 봉평 메밀 막국수 먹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가 우리 이찬원님이 맛있게 먹은 봉평 메밀 막국수 승인의 집입니다. 우리 승인의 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국경제TV도 출연했었는데요. 여기 한국경제TV가 옆에 있어서 한국경제TV 식권도 받습니다. 그리고 돼지갈비, 삼겹살, 오리불고기, 그리고 물막국수, 비빔막국수, 묵사발, 그리고 메밀전, 그리고 동절기 메뉴는요. 옛날 불고기 2인 이상, 부대찌개 2인 이상, 우렁순두부. 자, 들어갑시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먼저 메뉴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권영찬이 추천하는 봉평 메밀막국수, 물막국수 7,000원, 비빔막국수 7,000원, 코다리 막국수 9,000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이찬원님이 먹었던 비빔막국수와 그리고 메밀전을 하나 먹겠습니다. 어머, 가격 너무 착해. 저는 강남에 살다 보니까 여의도에 오래간만에 왔거든요. 여기가 한국경제TV 옆이에요. 제가 한국경제TV MC도 봤었는데, 와, 이 정도면은 뭐 서울에서 공짜다 공짜. 어여 오세요. 그리고 네, 옆에 보니까 옛날 불고기, 부대찌개, 우렁순두부, 김치찌개, 그리고 짜자자잔, 이 자리가 바로 우리 이찬원이 앉았던 자리인데, 중요한 거는요, 이 권영찬이가 이찬원인가 사진 찍으면서 같이 이 손으로 이찬원님의 신호를 알기 때문에 얘가 이찬원님 앉은 자리가 막 두두두두 흔들려. 안 흔들리면은 이찬원님이 앉았던 자리가 아니야. 자, 보세요. 여기는 가만히 있잖아. 가만히 있잖아. 안 흔들려. 근데 잠깐만, 두두두두두두두, 흔들려, 흔들려. 여기 맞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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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짠! 맞다, 맞다. 여기 맞다. 다시 한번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찬원님 자리 맞습니다. 이찬원님 삼촌 왔습니다. 삼촌이 승인의 집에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 KBS 방송 끝나고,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눈만 봐도 알아보시네. 감사합니다.
야, 그리고 여기 대박인 게요, 이찬원의 황칠 막걸리. 아유, 황칠 막걸리 사장님 좋겠네요. 우리 이찬원님이 당산동의 경제를 이끕니다. 세순천 양조장에서 온 황칠 막걸리. 그리고 제가 사실은 강원도 출신이고 강원도 홍보대사라서, 야, 저게 메밀이에요, 메밀. 예전에 제가 촬영도 많이 갔었는데 여러분들 잠깐 화면으로만 구경해 보세요. 야, 너무 멋지다. 너무 멋져. 야, 야, 너무 멋져. 야, 가야 해, 가야 해, 어딜 갈까나. 봉평 메밀 막국수로 가야 됩니다. 네, 지금은 점심시간 전이라서 일부러 제가 시간을 피했고요. 예, 여기가 가게 내부입니다. 지금 우리 직원 여러분들 또 우리 사장님 점심 식사 준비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KBS 1TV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끝나고 이곳에 와서 막국수와 메밀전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가게가 깔끔합니다. 네. 저는 오늘 얼굴이 깔끔합니다. KBS 1TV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이 이제 막 끝나고요. 우리 승인의 집 봉평 메밀 막국수에 촬영을 왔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메뉴를 시켜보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메뉴가?
메밀전. 요게 가격이 얼마죠?
5,000원이요?
5,000원. 야, 근데 사장님 이렇게 싸도 돼요?
괜찮아요.
왜 이렇게 싸 이거? 아니, 사실은 여기가 당산동 땅값이 비싼 데인데 여기가 세고 아파트 많은데, 이야, 정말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세상에 세상에. 야, 맛있겠다. 아, 이게 찬원님이 먹은 막국수입니다. 막국수. 네. 야, 제가 오늘 강원도 홍보대사가 이렇게 또 승인의 집에 봉평 메밀 막국수를 먹을 줄 몰랐습니다. 요거 잘 비벼갖고, 아우, 좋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야, 오늘 제가 먹을 요리는 찬원님이 먹었던 비빔막국수, 그리고 파전. 아우. 네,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야, <laughs> 야, 요거 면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네, 요번에는 봉평 메밀전인데요. 한번 요렇게 막국수에다 한번 해갖고, 아, 뜨끈뜨끈한 메밀전에다가 막국수 먹으니까 어우.
이렇게 메밀전에다가 자, 여기 막국수가 너무 맛있어서 맛바람에 개눈 감추듯이 먹었어요. 요거는 두 쪽 맛보고 집에 싸갈 겁니다. 이야, <clears throat> 오늘 권영찬 미션 끝입니다. 어우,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어. 제가 봉평 메밀국수 만세 할 테니까 이찬원 만세 해주세요.
네네.
봉평 메밀국수 만세!
이찬원 만세!
봉평 메밀국수 만세!
이찬원 만세!
네. 평생 이찬원 봉평 메밀 막국수. 네.
그리고 요렇게 평생 이찬원 봉평 메밀 막국수. 네. 그리고 네, 이찬원 찬스 평생 행운. 네.
잠시만요.